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당신의 모습에서 예수님의 얼굴을 봅니다. 당신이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믿음의 능력을 회복하라 라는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 가사 중에 그런 가사가 있죠. 믿으면 하겠네. 주 예수만 믿으면. 우리는 이 찬송을 즐겨 부르고 우리는 입술로 우리 믿으면 할 수 있다. 또 우리가 주 예수님만 믿으면 우리는 이미 승리하는 삶을 살고 승리의 자리에 이를 것이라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부터 이것이 입술의 고백으로만 그쳐버리고 말지는 않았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감에 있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고 수많은 교회가 있지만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마치 믿음이 상실되어져 버린 그러한 시대와 같음을 우리는 뼈 깊이 느끼게 됩니다. 수많은 교회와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지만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는 참 믿음을 찾아보기가 어려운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또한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능력을 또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것을 보기가 힘든 희귀한 그런 시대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는 교회로서 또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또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그 가치를 드러내고 믿음의 능력을 나타내는 교회, 또 믿음의 능력을 행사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상실되어져 버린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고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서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 믿음의 능력을 회복할 수 있을까? 상실된 믿음의 능력을 다시금 찾고 이 믿음의 능력을 회복하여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며 또 능력 있는 교회로서 믿음의 능력을 행사하는 교회로 우리가 세움을 받을 수 있는가?
우리는 지난 시간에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믿음 없음을 먼저 솔직하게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가고 우리의 믿음의 능력을 회복시켜달라고 요청해야 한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그 부분들을 살펴보고 어떻게 우리가 이 믿음의 능력을 회복하고 또 믿음의 능력을 얻을 수 있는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23절과 24절의 말씀을 읽었습니다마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한 아이의 아버지가 그 아들이 귀신 들려 병든 것으로 인하여 예수님께 찾아왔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 아이가 기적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고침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게 됩니다. 이제 이 사건이 마무리되는 시점에 이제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한 집에 남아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께 조용히 묻습니다. 선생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다시 말하면 이 제자들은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오늘 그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아이의 그 병을 고쳐주셨는데 우리는 도대체 왜 그 일들을 행할 수가 없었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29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의 능력을 행사하고 믿음으로 역사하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를 원한다면 기도하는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고 다른 방법이 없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에는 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다른 길이 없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도란 도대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무엇이기에 믿음의 능력을 행사하고 믿음의 역사를 일으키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기적의 역사를 나타내는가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할 때에 그 기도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것인가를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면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지적인 표현, 이것이 바로 기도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사도 바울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해야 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고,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 보니까 너희의 염려를 주께 맡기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께 우리의 염려를 맡기면 이는 주께서 우리를 붙드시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기도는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의지적인 표현이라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은 믿는 자에게 따르는 믿음의 행위, 다시 말하면 믿음의 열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믿는 자만이, 믿음을 가진 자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가 살펴볼 때에 기도의 사람은 곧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며 믿음을 구하며 나아가는 삶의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면, 그럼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이 기도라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믿음의 의지적인 표현이라면 그럼 무엇을 믿는 것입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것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기도합니까? 어떤 사람이 기도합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라는 이 사실을 믿는 사람만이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뒤집어 말하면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왜 기도하지 못합니까? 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지 않습니까? 그것은 두 가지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첫째는 내가 생각할 때 나는 내 힘으로 또는 내 능력으로 뭐든지 할 수 있고 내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자기 자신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다른 누군가에게 도움을 구할 필요가 없고 요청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의심이 들고 과연 내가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실 것인가, 내 마음에 의심이고 확신이 없다면 우리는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런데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는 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믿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마태복음 7장 7절 이하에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너희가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 두드릴 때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이며 우리의 좋으신 아버지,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모든 것들에 대하여 응답하실 것을 확신하는 자만이 기도할 수 있는 자리에 나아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또 복음서에 보면 마태복음 21장에 보면 놀라운 사건이 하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나아가시는데 한 무화과 나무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무화과 잎이 무성한 것을 보시고 거기에 열매가 있는가 보셨으나 열매를 얻지 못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는 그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라 저주를 하십니다. 그런데 다시 제자들이 돌아갈 때에 그 무화과 나무를 보니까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어버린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때 그 모습을 본 제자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그래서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 가운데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 산이 던져져 바다 가운데 있으라 하여도 그대로 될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믿으며 의심하지 않고 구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믿음의 표현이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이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믿고 구하는 것들을 무엇으로 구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함을 통하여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기도로 하나님께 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참으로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며 그 믿음을 그 능력을 의지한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그 능력을 인정하는 사람만이 뭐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기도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신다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바로 하나님 그분이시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그런데 거기까지 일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말뿐으로 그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분명히 살아 역사하십니다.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우리의 형편과 처지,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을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저 입술의 고백으로 그치는 것으로 말해서는 안 됩니다. 거기까지 머물러서는 아니 될 줄로 압니다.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그분 앞에 나아가 그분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간섭하시며 개입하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위하여 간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믿음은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를 향하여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는다면 행동으로 실천하며 발걸음을 옮겨야 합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믿음이 있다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삶의 상황과 형편과 처지를 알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오래전에, 아주 오래전에 제가 붙여놓은 현수막이 저기 있습니다. 근데 저 현수막을 제가 가끔가다 들여다볼 때마다 제 마음의 도전을 받는 이 문구가 하나 있어요. 영어로 써있는 그 위에와 아래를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뭐라고 써 있습니까? 혹시 잘 보이시나요?
맨 위에 영어로 써, 영어 있죠? 영어 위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읽어볼까요? 시작.
기도에 목숨 걸라.
목소리가 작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잘 보이시는 분들은 크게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도에 목숨을 걸라. 그 다음에 그 밑에 빨간 글씨로 써져 있는 거 있죠? 뭐라고 써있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도하라. 우리는요, 기도하다가 실망합니다. 기도하다가 포기합니다. 기도하다가 중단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도해봤자 소용이 없다고 자꾸 자기할 때가 우리에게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하라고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간청하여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과부가 있었습니다. 그 과부가 재판관을 찾아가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근데 이 재판관이 자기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이 과부가 언제까지 재판관을 찾아갑니까? 들어줄 때까지. 그래서 그 과부의 송사가 옳은지 그른지를 따지기 전에 어떻게 해요? 그 과부의 간청함을 인하여 그 과부의 송사를 재판관이 들어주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어떤 모습으로 어떤 자세로 기도해야 할지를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다가 너무 쉽게 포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 우리의 때와 우리의 시간을 정하고 우리의 방법, 우리의 결과물을 우리 스스로 정해놓고 그대로 되지 않으면 응답받지 못했다라고 우리는 생각하며 그렇게 여깁니다. 그러나 믿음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것이며 그 뜻 앞에 자신을 꿇어 복종시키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 때를 구하고 내 방법대로 구하고 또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얻는 것이 기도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곳으로 주시는 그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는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에 목숨을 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때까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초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순절날에 기도할 때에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성령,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가 그들 가운데 나타나고 그들 가운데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정말로 이 초대 오순절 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이 그 성도들과 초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특징을 이야기하면 두 가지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는 오로지 말씀, 그리고 또 하나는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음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믿음의 능력을 나타내는 교회가 시급히 요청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참 믿음의 능력을 행사하는 그리스도인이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그리스도인이라 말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됨을 나타내지 못하고 교회의 교회됨을 나타내지 못하여 세상을 향하여 어떠한 영향력도 행사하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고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일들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시대 속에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다른 사람, 다른 교회가 아니라 오늘 내가 그리고 오늘 우리 교회가 이 시대 가운데 믿음의 능력을 행사하고 믿음의 능력을 나타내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내 자신이 오늘 내가 이 시대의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며 우리 교회를 통하여 어떻게 해야 우리 교회가 이 시대 가운데 능력을 행사하는 교회로 온전히 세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믿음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그 길밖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에 굳게 서는 또 다른 표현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로 그것을 표현하며 기도로 그 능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교회, 기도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참 그리스도인이요 참 교회라 말할 수 없으며 기도의 능력을 상실한 교회는 진정한 교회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능력을 회복하기를 원한다면 먼저 기도의 능력을 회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목숨을 걸고 기도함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공급받아 능력 있고 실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교회로 세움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2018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자그마한 다짐 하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올해는 어찌하든지 기도하는 일에 힘을 다하겠다. 기도하는 일에 힘쓰겠다. 기도에 목숨을 걸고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겠다. 여러분들 마음에 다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까지 기도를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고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끝까지 기도하는, 간절히 하나님 앞에 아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그 시간이 바로 우리가 믿음에 굳게 서는 길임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고 부르짖어 간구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2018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교회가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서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하며 표어를 정하였는데, 먼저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고 우리가 기도의 믿음을 회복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장선 저도 정말로 더욱 열심히 생명 걸고 기도하는 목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도 여러분 스스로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로 승리하리라 여러분들 마음에 결심하고 다짐하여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떠한 삶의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든지 주님과 기도로 교통하고 교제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능력을 회복시켜 주시고 삶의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는 복된 한 해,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